어? 응. 응.
<clears throat>
이 새끼 녹화 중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안녕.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저희 유튜브 또 조회수를 많이 올렸던 주술회전 모드로 다시 들고 왔는데, 이 모드가 이번에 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그냥 한번 가볍게 리뷰하는 식으로 들고 왔습니다.
나는 김건희요.
이번 업데이트 뭐가 됐냐면은 그냥 뭐 여러가지 스킬들이 추가가 되었어요. 자, 이제 스킬들이 막 나오거든요. 어떤 스킬들이 나왔냐? 다음은 자, 이제 아오랑 아카, 허식, 무라사키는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제 유튜브 보면 다 알 거야 그냥.
아.
보시면은 아오, 뭐 아오는 원래 원래 이런 느낌.
어.
자, 아카, 아카도 원래 이런 느낌.
어.
하지만 허식, 무라사키가 달라졌단 말씀.
해봐. 덤벼라.
엄청나게 바뀌었거든요. 진짜 이게 뭐 고퀄이 개고퀄이야. 간다. 교시키
오?
무라사키.
아니 미친! 아!
이것이 교시키 무라사키.
뭐 개깐지나네.
완전 고퀄로 바뀌었죠. 고조가 좀 예, 업그레이드가 됐어. 아오도 이게 어떻게 얻는 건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아오도 좀 바뀌었습니다. 새로, 새로운 걸로. 어, 이게 일반 아오.
아, 그렇네. 약간 뚜루루루
어, 봤어 봤어? 다시.
뚜루루룽 되네. 뚜루루룽.
자, 아오 뿅!
아, 따따따따따따. 어, 뭐야 이거 내 팔이야?
요런 느낌. 이 팔이네.
그렇네.
맞네. 바디 팔스. 자, 근데 이게 차징이 또 다른 걸로도 가능하고.
뭐야 이거?
프로젝트 어쩌고저쩌고 샤! 빵!
고속이동 가능?
그건 모르겠어. 자, 그리고 최대 출력. Maximum output! 최대 출력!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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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어디야?
아오.
어.
왜 이렇게 세냐? 이것마저 버티다니. 아카도 바뀌었습니다. 자, 아카. 어, 아카. 뽕! 이게 기본 아카고요.
어.
그리고 좀 더 차징을 하면은 또 바뀝니다. 좀 차징해주면, 자, 프로젝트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자! 와우. 와, 진짜 고퀄이야, 진짜.
행.
다시. 자, maximum output. 자, 갑니다. 또!
우와, 어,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야, 개고퀄인데? 이야.
정신 나갔어?
와, 이거, 야, 이거 또 써보는 입장에서도 이게 달라, 이게. 와, 확실히. 자, 그리고 허시 무라사키도 또 바뀐 게 있어요. 원래도 바뀌었지만 또 다른 버전도 있답니다.
해봐. 쓴 거야 지금 저기?
아니, 연출.
뭐야?
전상천하 유아 독존
어, 오,
교시키 무라사키.
그 오리지널이 좀 더 멋있다. 크리에이티브라서 안 좋은 건데, 예.
자식이.
그게, 그게 더 멋있어요.
뭐야, 새끼. 어, 이거 맞았으면은
맞아야 되나 내가? 아, 똥! 야래 야래 초코밥 새끼가 스르스르 서로 친다요. 어식 무라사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게 이번 고조 사토루에 추가된 스킬들이고요.
졌어.
다른 거는 뭐더라? 아, 이, 이거, 이건가 보다. 자, 이제는 흑섬을 아마 그냥 바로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오!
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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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개고퀄인데?
뭐라 이게 뭐야?
흑섬.
뭐 했어? 아, 앙, 앙, 앙.
자, 다시 다시. 흑섬. 와, 와! 고쿠세! 와!
오,
어우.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이게 끝이. 하여튼 뭐 오늘은 뭐 여기까지. 뭐 별거 찍은 게 없네요. 오늘은 뭐 딱히.
안녕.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
칼!